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원치 않은 손떨림 증상 때문에 고민되실 듯 합니다. 머리나 손, 목소리가 떨리는 증상을 진전증이라고 합니다. 환자분과 같은 수전증, 즉 손떨림은 매우 흔한 진전증 증상이며 정황상 본태성 진전으로 인한 손떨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러한 환자분들은 대부분 평소 긴장을 잘 하거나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거나 불안에 민감한 성향을 보이십니다. 수전증과 같은 진전증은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가 도움될 수 있는데요. 한의원에서의 진전증 진찰과 치료는 환자의 체질을 개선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되찾아서 우리 뇌가 불안과 긴장, 스트레스를 잘 조절할 수 있게 정신적, 신체적 조건을 갖추도록 하는 데 기본을 둡니다. 그럼으로써 뇌의 운동조절 기능이 근본적으로 개선되고 자연스럽게 떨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한의원에서는 망문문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아울러 진전증의 원인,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인지기능검사, 자율신경균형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는 환자 체질을 개선하고 기저핵의 기능을 회복하여 떨림과 불안을 억제할 수 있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전침치료, 배수 건부요법, 경추추나치료, 한방물리요법 등을 적절히 병행합니다. 본태성 진전이나 수전증은 젊은 분들일수록 치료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또한 복용 중인 양약과도 서로 충돌되지는 않으며 병행치료도 가능합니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